평도공 대종중 회장 최종근. 귀하께서는 전주 최씨 평도공 대종중 제이십 대, 제이십일 대 회장을 역임하시면서 죽정빌딩 매입과 골프장 건설 실시 계획 인가로 종중을 재정난에서 벗어나게 하셨으며 종인 교육과 각종 세미나를 통해 선조님들의 공적을 기리고 정관을 시대에 맞게 개정 보완하여 엄중한 질서 속에 화합과 발전을 이룩하는 등 모든 종중 업무에서 그 업적이 남다르셨습니다. 이에 그 높은 뜻을 받들고 기리고자 전주최씨 평도공 대종중 전 종인이 감사한 마음으로 이 패를 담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 전주최씨 평도공 대종중 회장 최효성. 전주최씨 평도공 대종중 사십만 종인 일동.
이임사. 존경하는 전주최씨 평도공 대종중 전국 거주 사십만 종원 여러분, 경자년 귀 가정에 평도공 선조님 은총 가운데 만복과 평화를 기원합니다. 오늘 평도공 대종중 최문 육백 년 역사에 처음 보는 회장 이취임식은 제이십이 대 효석 회장님을 선출하신 평도공 대종중 지평공파 종은 어르신 여러분의 애종 정신으로 성화된 점 전국 사십만 종원을 대표하여 존경을 표합니다. 불초 미흡한 종근회장 재임 오 년 육개지파 부회장님과 병문 사무총장님 덕분에 평도공 선조님 육백 년 역사에 빛나는 충효 청량의 최문 전통문화를 계승 발전시키기 위하여 모두가 하나로 화합하고 최선의 노력을 다한 결과라고 사료됩니다. 오로지 죽정 평도공 선조님을 흠모하는 가운데 오십 년 수건사 종무를 성공 목표로 지향하고 죽정회관 빌딩 매입과 골프장 인가 고시 등 대소 종무를 소수 의견도 존중하는 민주 절차를 거쳐 만장일치 의결로 화합하여 대종중 종제도 수천억 원대로 증식 극대화되었습니다. 존경하는 종원님 여러분, 금일 제이십이 대 평도공 대종회장으로 취임하신 표석 회장님은 십평공파 회장과 대종중 수석 부회장 재임기간 보여주신 탁월한 재능과 지혜로 대종 종무를 성공적으로 추진하실 것으로 확신합니다. 앞으로 평도공 미래 발전을 위한 이십일 세기 족보 현찬 발행 및 제삼 회 죽정문화대상 정착과 골프장 준공 등 저보다 더 큰 공적을 많이 남기실 것으로 확신하며 종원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지도 편달을 간곡히 앙망합니다. 그리고 불초 우정 종근회장을 전국 대의원에서 정관 개정 의결로 평도공 대종중 초대 명예회장으로 추대해 주신 배려에 감사를 표합니다. 금계시야 입춘가절을 맞이하여 전국 사십만 종원 여러분 가정의 행운과 번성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